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미로 그림 그리는 윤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QOR라는 물감을 새로 장만했어요. 원래 12색 세트를 선물 받아서 쓰다가 24색 세트 물감을 구매를 했는데요. 물감 짜는 것부터 발색하는 것까지 라이브 방송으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 첫 라이브 방송이 너무 미흡했어요. 네, 망쳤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재밌었다고 해주시고 이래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서 두 번째는 더 열심히 준비하고 해가지고 더 재밌게 라이브 방송 제대로 <laughs> 사고 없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하지 못했던 QOR 물감 발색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린다고 했었는데 그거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해요. QOR 물감은 미국 브랜드 물감이고요. 아주 고가의 물감인데 24색 세트는 5mm 물감으로 들어있는데 금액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등급이 높은 물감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구성도 알차다고 해야 되나? 제가 갖고 싶었던 물감이 많이 들어있어서 낯색으로 사는 것보다 24색 세트로 사는 게 더 저렴해서 저는 24색 세트로 한번 사봤습니다. QOR 물감 브랜드의 특징은 아퀴졸이라는 바인더를 자체 생산한 바인더를 사용하는 게 가장 독특한 특징입니다. 그러면 QOR 물감 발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dmium Yellow Prime Rose부터 해볼게요. Cadmium Yellow Prime Rose 색상은 약간 레몬 옐로우 같은 색상이에요. 살짝 opaque한 느낌이 있고요. 반투명이래요. 안료는 PY35 안료, 그리고 착색이 잘 되는 물감입니다. 조금 착색될 때 엄청 빠르게 된다는 느낌이 있어요. QOR 물감이. 그리고 살짝 뭔가 차분한 그런 톤이 전반적으로 돌더라고요. 예쁩니다. 내광성은 1등급, 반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이었어요. 다음으로는 Nickel Azo Yellow. 이것도 등급이 3등급이에요. 가격 등급이. Nickel Azo Yellow가 아주 원래 엄청 형광기 도는 그런 노랑인데 요 Nickel Azo Yellow는 살짝 차분하고 딥한 색상인 것 같아요. 이 QOR 물감이 되게 독특한 물감이죠. 바인더를 아주 독특한 걸 사용하는 그런 브랜드이고요. 아키졸이라는 자체에서 발명한, 발견한, 만들어낸 <laughs> 그런 물질을 사용하는 브랜드입니다. PY150 안료이고요. 내광성은 1등급, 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인데 굉장히 차분한 맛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차분하면서 뭔가 조금 조색하기는 편할 것 같은? 근데 발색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잘 돼요. 소량으로도 잘 되고. 다음으로는 Quinacridone Gold 색상입니다. 살짝 붉은기가 많이 도는 Quinacridone Gold예요. 굉장히 딥하네요. 아주 색상이 그 다니엘 스미스나 엠그람보다 훨씬 더 딥하고 진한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이거 혹시 딥인가? 아닌데? 그냥 Quinacridone Gold인데? 그러네요. 네.
안료는 P548, PY150 복합 안료이고요. 내광성은 2등급, 1등급이 제일 좋은 거고요. 2등급이 살짝 떨어지는 내광성입니다. 착색이 굉장히 빨리 되네요. 네, 경계선이 보일 정도로 아주 착색이 빨리 되는 그런 물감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투명한 물감입니다. 아참, 지금 발색하고 있는 종이는 아티스티코 종이입니다. 백색, 아티스티코 백색 종이에요. 색감이 진짜 차분하고 그런 것 같아요. 데일리 라이드 옐로우 색상입니다. 이 데일리 라이드라는 안료가 있다고 하네요. 그 안료를 가지고 와서 만든 색상인데 인디언 옐로우인 줄 알았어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라이브 할 때도 색깔 되게 마음에 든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저는 옐로우는 아예 창백한 옐로우 아니면 이렇게 약간 오렌지빛 도는 옐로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오렌지기가 돌면서 뭔가 차분하게 깔아지는 그런 옐로우도 예쁘고, 근데 얘는 또 화사하잖아요. 색감이. 그죠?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그림자가 지나? 네, 여기서 아주 예쁩니다. 붓도 사용하기 편해요. 이게 6호인데 아주 탄력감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딱 그 사용감의 붓입니다. 가격은 비싼데 <laughs> 휴대용으로 하나 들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데일리 라이드 옐로우는 단일 안료 PY83 안료인데 내광성 정보가 NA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지 봤더니 not yet tested라고 해서 아직 테스트하지 않은 정보가 없는 그렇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광성 정보는 불분명하고요. 착색은 되지 않는 살짝 opaque한 물감인데 엄청 투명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선이 잘 보이죠? 그죠? 네. 다음으로 Transparent Pyrrole Orange 색상 한번 발색해 볼게요. 단일 안료 P571. 단일 안료가 많네요. 라방에서도 단일 안료가 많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단일 안료가 많은 것 같아요. 아주 쨍한 오렌지인데 뭔가 형광기 있는 그런 쨍한 오렌지는 아니고 딥한데 쨍해요. <laughs> 그러니까 발색이 되게 잘 되는데 차분한 맛이 돌아요. 그래서 제가 라방에서도 미젤로로 되게 많이 얘기가 나왔었던 이유가 이렇게 소량으로 발색이 굉장히 잘 되는 게 미젤로랑 느낌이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발색은 전혀 달라요. 분위기가. 미젤로는 진짜 엄청 화사하고 약간 형광기 도는 그런 발색이라면 QOR는 차분하게 깔리는 느낌인데 발색이 소량으로도 잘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예쁘네요. Pyrrole Transparent Pyrrole Orange 색상. 얘도 PO71 단일 안료이고 얘도 내광성 정보가 없네요. NA. 그리고 투명하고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이라고 합니다. 예쁩니다. 아주 예쁘네요. 네. 다음으로는 Cadmium Red Medium입니다. 카드뮴이니까 살짝 opaque하고 딥한 레드일 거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얘는 진짜 딥해요.
그 라방에서 센 언니 립스틱 색깔이라고 <laughs> 해주셨거든요. Crimson이었나? 카드뮴이었나? 네. 근데 진짜 그런 딥한 아주 빨강 레드 색상이에요. 아주 아주 붉고, 그리고 살짝 밑에 알갱이가 보이는 것 같은 발색이에요. 너무 딥해서. 그리고 카드뮴 색상이 살짝 보라가 받치거나 아니면 갈색이 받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두 개 다 받치는 것 같아요. 아주 딥합니다. 딥 그 자체의 딥. 이게 딥이다 할 정도로. 근데 이게 미디움이래요. 그러면 <laughs> 다크 또는 딥은 얼마나 딥할지 궁금해지는 그런 발색이네요. 아주 예뻐요. 이게 딥한 색상이 예쁘기가 저는 그렇거든요. 저는 딥한 색상을 별로 예뻐하지 않는데 QOR는 딥한 색상이 예뻐요. <laughs> 예쁘네요. 아주 독특해요. QOR는 진짜. 발색하는 느낌이 어떤 다른 물감이랑 비교하기가 좀 애매하다고 해야 되나? 포지션이 독특한 것 같아요. 미국 물감들, 유명한 물감들 엠그라함, 다니엘 스미스, QOR가 있는데, 물론 더 많은 유명한 물감들도 있지만 다빈치나 뭐 수제 물감이나 되게 유명한 물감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QOR가 다니엘 스미스, 엠그라함, QOR 중에서 QOR가 가장 가격이 비싼 것 같아요. 왜냐면 용량이 작거든요. 11mm로 나오는데 금액은 더 높으니까 가격이 가장 높은데 그래도 팔리는 이유가 있고 많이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겠죠. 요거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작가님들께서. 네. 아무래도 발색이 우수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퍼머넌트 스칼렛입니다. 딥하죠. 아주 아주 딥하고 투명한데 진해요. <laughs> 이게 사용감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애매한데 투명한데 진합니다. 되게 역설적인 말이죠. 그죠? 투명한데 되게 밑에 종이 색이 보여요. 투명한데 아주 딥한 그런 색감이고요. 안료를 많이 때려 넣었나? 이런 생각이 <laughs> 들 정도로 그런 발색입니다. 퍼머넌트 스칼렛은 PR168 안료를 또 단일 안료네요. 단일 안료가 많네요. 그리고 내광성은 정보가 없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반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인데요. 이렇게 보면 붉은색이 다 등급이 4, 3, 뭐 가격 등급이 되게 높아요. 그건 좋네요. <laughs> 가격 등급이 높은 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다음으로는 퍼머넌트 아리자린 크림슨 색상입니다. 얘도 단일 안료네요. PR177. 그런데 내광성의 정보는 없어요. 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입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이거 언제 좋아하냐면 꽃그림 그릴 때 <laughs> 이렇게 딥하게 눌러주는 색상이 꼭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 꽃그림 그릴 때도 마냥 밝은 색으로만 그리기 그냥 힘들어요, 꽃이. 근데 이렇게 딥하게 샥 잡아주는 약간 창백하면서 딥한 색상이라서 아주 투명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색감인 것 같아요. 요거 예쁘네요. 내광성 정보가 없고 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인데 내광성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보면 다 단일 안료인데 다 내광성 괜찮은 안료, PY83은 잘 모르겠지만 괜찮은 안료들인데 이제 안료가 내광성이 제조 과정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섣불리 말씀을 못 드리는 거가 있긴 한데 내광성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습니다. 다음으로는 퀴나크리돈 마젠타 색상입니다. 퀴나크리돈 마젠타 PR11122. 근데 다른 브랜드 마젠타보다 훨씬 딥하고 훨씬 쨍하고 보라기가 살짝 돌고 차분해요. 근데 되게 예뻐요. <laughs> 발색이 독특하고, 그러니까 근데 독특해도 그렇게 범주에서 벗어나는 느낌은 아닌데 독특한 그 매력이 있어요. 저보고 라방에서 되게 영업 잘하신다고 하셨는데 <laughs> 진짜 구매를 이렇게 조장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가 느끼는 느낌으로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취향 차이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딥한 색상이나 아니면 너무 쨍한 발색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네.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물번짐 느낌이 조금 아쉬워요. 이 QOR 브랜드가. 아니면 아티스티코 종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네. 조금 소량으로 발색이 잘 되고 좀 묵직한 느낌이 있고 착색이 되게 빠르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물번짐을 할 때 빠르게 스피디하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래서 어반 스케치 하시는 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그런 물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얘도 PR122 내광성 정보가 없는데 아마 최소 2등급은 되지 않을까. 퀴나크리돈 안료이고 그렇다 보니까 네. 그리고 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옥사진 퍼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별로 안 풀었거든요. <laughs> 근데 블랙에 가깝게 올라오죠. 이게 지금 좀 많이 굳었어요. 물감이 표면이 제가 짰을 때보다 QOR 물감 빠르게 잘 굳습니다. 네. 지금 만져도 묻어나는 게 없어요. 이틀 됐네요. 이틀 됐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굳었는데 이렇게 소량으로 엄청 발색이 딥하게 아주 진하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아주 어반 스케치 하시거나 소량으로 발색을 잘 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딱이지 않을까, 이 물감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발색이 잘 돼요. <laughs> 좋습니다. 네. PV23 얘도 단일 안료네요. 네, 단일 안료이고 내광성 정보가 없고 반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이었어요. 다음으로 울트라마린 블루 한번 해볼게요. PB29 안료겠죠? 네, 그렇습니다. 내광성은 우수하고요. 1등급.
여기 아닌데? <laughs> 반투명한 granule이 있는 살짝 착색이 잘 되는 물감입니다. 근데 이거 granule을 우리 그때 라방할 때 말씀해 주셨어요. QOR 물감은 granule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진짜 그래요. 아이고, 제가 잘못했다. 잠시만요. 자꾸만 요거만 걷어낼게요. 네. granule이 별로 느껴지지 않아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엄청 granule이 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에 granule 좋은 물감들이 많잖아요. 다니엘 스미스나 로만 슈말 아니면 수제 물감들에 비하면 granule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라방 할 때도 그런 말씀 해주셨어요. 이 브랜드가 granule이 별로 안 느껴져서 그런지 medium이나 이런 게 많은 것 같다고 해주셨는데 QOR가 원래 골덴사 제품이죠. 골덴사가 원래 아크릴 물감만 있었어요. 아크릴 물감을 만드는 회사로 유명한 회사였는데 아크릴 물감은 medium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medium을 많이 만드는 회사였는데 수채화 물감을 만들면서도 수채화 물감 medium을 보조제를 굉장히 많이 만들더라고요. 그게 아마 골덴사의 그런 특징을 가지고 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Cerulean Blue Chromium입니다. Cerulean Blue Chromium PB36:1이고요. 내광성은 1등급, 살짝 opaque한, 네, granule이 있는 물감입니다. Cerulean Blue의 특징이죠. opaque하고 살짝 탁한데 맑은 <laughs> 그런 발색이 특징이에요. 이게 참 어폐가 있는 발색인데 그죠? 어떻게 opaque한데 투명한 그런 느낌이 날 수 있을까요? 근데 그런 발색입니다. 네, 아주 시원한 색깔은 아닌데 하늘 그리면 딱 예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색감이에요. QOR가 발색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리고 독특하다 보니까 QOR 물감으로 그림 그리는 걸 응? 저거 QOR 느낌인데? 이렇게 느낌이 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저만 그렇게 느끼는 줄 알았는데 라방에서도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엄청 깜짝 놀랐어요. 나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구나 <laughs> 이러면서 되게 좋았습니다. 다음 라방은 꼭 성공할 수 있기를. 자, 다음으로는 Phthalo Blue Green Shade입니다. PB 15:3이고요. 내광성은 1등급, 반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이에요. 착색이 엄청 잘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여기 살짝 올렸는데 아직도 좀 보여요. 울트라마린. 그래서 여기 울트라마린 정확한 색감은 밑으로 <laughs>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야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자꾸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데, Phthalo Blue도 다른 브랜드는 엄청 쨍한 브랜드도 있어요. 살짝 촌스럽게. 근데 이렇게 촌스럽지 않고 기본색인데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단일 안료, 우리나라에서는 Cerulean Blue Hue 또는 이제 Cobalt Blue Hue를 요 안료로 하거든요. 그냥 Phthalo Blue라고 하시지 hue를 붙여가지고. <laughs> 기본 색상이에요. 조색할 때 정말 많이 사용되는 색상이고 있으면 좋은 색? 예쁘네요. Phthalo Blue, Green Shade. 네. 다음으로 Cobalt Teal PG50이고요. 내광성 정보가 없습니다. 근데 코발트가 있으니까 일단 내광성은 아마도 괜찮을 거예요. 코발트의 특성상. 네. 반불투명한 색상이고 granule이 있는 착색이 되는, 살짝 되는 Cobalt Teal. 요거 너무 좋아하는 색이에요. 근데 요게 여기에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4등급이고 요거를 세트에 넣어주시는 브랜드는 처음 본 것 같아요. 24색 세트에는 Cobalt Teal. 예쁘네요. 수제물감 브랜드에는 넣어주는 브랜드를 보긴 했는데 구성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색 구성이. 아낌없이 넣어준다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저는 QOR 물감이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사고 싶었던 색이 이 세트에 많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샀는데 후회 안 하고 되게 구성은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되게 잘 샀다는 생각을 <laughs> 하고 있죠. 잘 산 것 같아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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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고 투명한데 불투명한 <laughs> 물감이에요. 반불투명인데 Cerulean Blue와 같죠. 반불투명한데 발색이 화사하고 뭔가 주는 느낌이 투명한 것 같은 느낌이 돌아요. 아주 예쁘네요. 참 마음에 듭니다. 다음으로 Viridian Green입니다. Viridian Green은 PG18 안료이고요. 내광성은 1등급 반투명한 granule이 있는 착색이 되는 물감이에요. 비리디언 발색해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왜냐면 너무 잘 돼가지고 <laughs> 발색이. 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윈저 뉴튼이나 좀 안 되는 브랜드가 많아요. 비리디언 특징이에요. 안료의 특징. 아주 잘 됩니다. 색감도 진짜 딥하고 예뻐요. 예쁩니다. PG18 안료. 투명하죠, 엄청. 근데 반투명이래요. QOR 물감이 전반적으로 되게 투명한 것 같아요. 지금 카드뮴도 말랐더니 여기 선이 보이죠, 그죠? 아주 딥한데 투명한? 발색은 차분하지만 아주 투명한 그런 느낌이에요. 발색이 슈밍케나 뭐 다른 브랜드보다 더 차분해요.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Sap Green, 제가 좋아하는 Sap Green이 있어요. 아, 예쁘죠? 그죠? 안료가 PG36, PR101, PY150 세 개 안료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지금 살짝 아주 화사한 느낌이 있는데 그게 아마 PY150 때문일 거예요. PY150 Nickel Azo Yellow 그 안료인데요. 그게 들어가면 전반적으로 밑에 깔리는 색깔들이 되게 화사하게 얘 안료가 들어가서 그래요. Nickel Azo Yellow 안료가 들어가서 아주 화사한 느낌이 돌게끔 네,
제가 좋아하는 sap green 색상인데 조금 yellow기가 많이 도는 sap green인 것 같아요. 뭔가 차분하고 밑에 쨍한 느낌이 살짝 깔리면서 차분한 예쁜 sap green 색상입니다. 좀 진하게 올려볼까요? 네, 진하게 올려도 아주 예쁘네요. 제가 좋아하는 <laughs> 색상입니다. 다음으로는 green gold, 골드키 위색. 조색할 때 많이 사용하는 색이죠. 좋아하는 색입니다. 단색으로 사용하진 않는데 얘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조색할 때 풍경 그리다 보면 이 색이 있으면 될 텐데 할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색 베이스로 많이 사용하는 색입니다. Green gold PY129 안료이고요. 내광성 정보가 없네요. 아직. 네, 테스트를 하지 않은 투명한 그리고 착색이 되는 물감입니다. 잘 되는 건 아니지만 되는 <laughs> 그런 안료적 특징이 있네요. 다음으로 Raw Sienna. Raw Sienna 옆에 괄호로 N 되어 있는 건 natural입니다. 자연 안료. Raw Sienna 색상이 근데 yellow ochre 같아요. <laughs> 아주 화사한, 아니 밝은, 네, 화사하기보다 밝은 그런 색상이고요. PY43 안료이고 내광성은 1등급, 반불투명한 진짜 yellow ochre 색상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Raw Sienna였습니다. Yellow ochre보다는 살짝 deep하네요, 발색이. 그리고 그렇게 불투명한 맛은 별로 안 도는데 마르면 안 돌 것 같은데, 네, 지켜보죠. <laughs> 다음으로는 burnt sienna 색상입니다. Raw sienna를 태우면 burnt sienna. 내광성은 1등급이네요. 안료는 PBR7이고요. 내광성은 1등급 반 불투명한 granule이 있는 착색이 되는 natural 안료입니다. Burnt sienna 색상 되게 독특하다. 약간 붉은기가 도는데 되게 차분하고 예쁘네요. 유럽 여행 갈 때 이 팔레트 들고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뭔가 유럽 풍경 그릴 때 딱 좋을 색깔들이 많은 것 같아요. Burnt sienna로는 그 지붕 그리면 딱 예쁠 것 같아요. 피렌체나 그런 곳에 그 지붕을 그리면 예쁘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었어요. 유럽 나중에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유럽을 가실 일이 있으시다면 <laughs> 들고서 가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얼마나 행복할까요? 슬프다. <laughs> 이렇게 즐거운 상상하고 나면 조금 기분이 다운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다시 돌아와가지고 <laughs> Raw umber.
발색해볼게요. 얘도 내추럴 안료이고요. PBR7 안료이고 내광성 1등급 반불투명한 granule이 있는 착색이 잘 되는 물감입니다. 제가 이거 라이브 할 때 꼭 말씀드리려고 준비했었던 멘트예요. <laughs> 뭐냐면 철두철미하게 준비는 했는데 요 PBR7 안료가 동일하잖아요, 지금. 그런데 발색의 차이가 보이시죠? 그죠? 제가 왜 수채 물감의 모든 것 편에서, 그리고 또 저한테 많이 물어봐 주세요. 윤슬님 안료가 같으면 그럼 물감은 다 같나요? 이렇게 발색이 다 같나요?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아니요. 안료가 같아도 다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laughs> 같은 경우가 70%면 다른 경우가 한 30% 되는 것 같아요. 심지어 내광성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안료가 같지만. 그래서 제조사마다 또 발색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laughs> 똑같은 물감 찾는 게 사실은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물체를 보고 이런 발색을 조색을 해서 만드는 거는 가능한데, 안료명이나 물감 이름명으로 같은 물감을 찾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어쩌다 비슷한 물감들이 있긴 있어요. 예를 들면 울트라마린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별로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사실은. 네, 그런 어떤 것들은 있는데 <laughs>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이런 코발트 teal을 꼭 찾고 싶어 하면 찾기 힘드실 수도 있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찾기 힘듭니다. <laughs> 사실을 말씀드려야 되니까 네, 힘들어요. <laughs> 자, 다음에는 반다이크 브라운. 제가 좋아하는 색상인데요. 반다이크 브라운 PR101 안료를 사용했네요. 내광성은 1등급이고요. 반투명한 granule이 있는 착색이 잘 되는 물감입니다. 아주 붉은기가 많이 도는 반다이크 브라운이라서 제가 별로 좋아하는 색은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색은 아니고 아쉽습니다. 로우 엄버가 더 예쁘네요, 제 눈에는. 저는 브라운은 이렇게 짙은 브라운은 레드기 빠진 브라운을 좋아해요. burnt sienna 같은 이런 레드 브라운은 좋아하는데 이렇게 딥한 색상에서 레드기가 돌면 자칫 잘못 사용하면 그림이 탁해질 수 있어요. 왜 웜 톤의 물감을 많이 사용하면 그림이 탁해지기 쉽잖아요. 근데 그게 짙게 있다 그러면 더 탁해지기 쉬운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low umber를 더 많이 사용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네. 다음으로는 페인스 그레이입니다. 내광성은 2등급이고요. PB15:3 Phthalo Blue 안료네요. PBK7, PV19 안료를 사용했습니다. 내광성은 2등급이고요. 반 불투명한 착색이 잘 되는 물감인데요. 저 지금 진짜 살짝 풀었거든요. 근데 또 완전 덮일 정도로 올라오는 그런 발색이 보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페인스 그레이 색상입니다. 저는 푸른색 도는 페인스 그레이를 좋아해요. 무채색보다. 무채색 쓸 거면 블랙 쓰지. 약간 그런. <laughs> 근데 무채색인 경우에는 또 색으로 조색을 하면 되니까. 네, 근데 이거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예쁩니다. 네, 아주 제 취향에 딱 맞는 색상을. 다음으로 뉴트럴 틴트 색상 한번 발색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색상인데 발색이 어떨지. 뉴트럴 틴트 내광성 2등급이고요. 반투명한 granule이 있는 착색이 되는 물감이라고 합니다. 안료 PY42, PR122, PB15:3. 발색은 어떨지? 어? 제가 아는 뉴트럴 틴트와 완전 발색이 달라서 지금 살짝 당황했어요. 색이 되게 예쁜데 제가 지금 앞에 PY42가 들어가서 좀 깜짝 놀랐었거든요, 사실. 근데 제가 생각한 뉴트럴 틴트랑 너무 달라가지고 발색이. 근데 이거 잘 쓰겠다. 진짜 유럽 가서 그림 그릴 때 진짜 잘 쓰겠다. 그 약간 화이트 건물들인데 약간 이런 색상이잖아요. 뭔지 아시죠? <laughs> 고대 건물들 보면 흰색인데 그림자는 이런 색상인, 아주 그림자 그릴 때 딱이겠는데요. 제가 알고 있던 뉴트럴 틴트는 슈민케 뉴트럴 틴트인데 제 그 풍경화 팔레트에 들어가 있는 색상이에요. 완전 다르죠. 페인스 그레이는 제가 이게 더 예쁘네요. QOR 페인스 그레이가 렘브란트 페인스 그레이보다 훨씬 더 예쁘고, 뉴트럴 틴트는 지금 놀란 게 슈민케 같은 경우에는 안료가 PR122, PB60, PBK7이 들어갑니다. 얘는 PY42, PR122, PB15:3. 그래서 PR122가 들어가는 건 동일한데 전반적으로 느낌이 완전 다르죠. 안료도 요거 하나만 동일하고 두 개가 달라지면서 느낌이 이렇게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색감이 너무 달라서. 전 살짝 보라색기 도는 무채색을 기대했는데 노란색기가 도는 무채색인데 예쁘네요. 둘 다 예쁩니다. 이렇게 색명이 같은데 물감이 이렇게 발색이 달라지기도 하기 때문에 같은 물감 찾기가 정말 어려운 거겠죠. 네네. 다음으로 티타늄 화이트 PW6 내광성 1등급 반투명한 물감입니다. 꽃그림 그릴 때 만약에 저는 꽃그림 팔레트에서 제가 흰색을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브릴리언트 핑크나 쉘 핑크를 되게 잘 사용하는데 그거 두 색을 넣느니 흰색을 넣어서 만들어서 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얼마 전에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흰색이 들어있어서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이제 저는 팔레트에 흰색을 꼭꼭 넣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QOR 물감 발색을 마쳤습니다. 라방으로 실시간으로 같이 소통하면서 해보고 싶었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영상을 찍었고요. 근데 물감이 생각보다 금방 굳는 것 같아요. 지금 이틀 만에 별로 끈적거리는 거 없이 잘 굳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번 물을 발라놔서 지금은 좀 끈적거리긴 한데 보시면 여기 갈라짐도 보이고 벌써 많이 수축되었어요. 그래서 금방 잘 굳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어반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라방은 꼭 <laughs> 성공하도록 준비를 잘하겠습니다. 라방 이벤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